다만 오늘의 일 승은 의미가 남다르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과연 어떤 드라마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자, 양팀 서포터들의 응원 소리가 이곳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멋진 승부를 보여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광주 대 스타드렌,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 어떤 팀이 가져갈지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자, 경기 초반이다 보니 경기 감각이 약간 떨어진 상태일 수가 있거든요. 초반부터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안정된 플레이로서 경기력을 먼저 끌어올릴 필요가 있죠.
자, 전반전 함께 지켜보시죠. 공간으로 패스. 자, 이 선수 정말 든든한 수비수죠. 릴리앙 튀람 선수입니다.
네, 튀람 선수가 뒤에서 버티고 있으면 상대로서는 정말 득점을 기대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예, 마치 벽을 상대한다는 느낌이 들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예리한 판단력으로 대인 수비에 굉장히 능하거든요. 점프력도 엄청나서 공중볼 경합에서도 웬만하면 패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역시 튀람 선수의 다부진 피지컬도 한몫을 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많은 레전드 선수들도 튀람 선수 앞에서는 굉장히 애를 먹었거든요. 상대로서는 튀람 선수를 어떻게 뚫어내느냐가 승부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선수 항상 철벽 같은 수비를 보여주는데요. 계속 눈여겨보시죠. 로베르 피레스, 튀람, 좋은 수비입니다. 경기 초반에 양팀 모두 서로를 탐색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메시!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로베르 피레스, 움직임을 봤는데요. 열렸어요. 자, 위험한데요. 슛! 칸 선방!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날카로운 슈팅이었는데 키퍼가 골문을 수호합니다. 아, 좋은 발리슛이었는데 아쉽겠습니다.
네, 키퍼가 아주 잘 처리했습니다. 비에이라, 전방으로 갑니다. 네이마르. 전반전 중반에 접어들었지만 아직까지 양팀 득점은 없습니다. 자, 다시 뺏어옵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자, 올립니다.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The goal scorer after seventeen minutes is number nineteen, Zanetti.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Zanetti.
자, 균형이 깨졌는데요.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다음 골이 중요해지겠습니다.
Zanetti.
아, 찬스입니다. 자, 갑니다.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한 골 내주고 곧바로 따라갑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타드렌 멋진 원투 패스를 득점으로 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선수들끼리의 호흡이 척척 맞네요.
스타드렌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빠르게 만회골을 터뜨렸어요. 상대가 득점 후에 집중력 떨어진 틈을 잘 노렸습니다. 슛!
슛! 들어갔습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이니에스타 멋진 원투 패스에 이어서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았어요. 완벽한 원투 패스였습니다.
스타드렌 한 발 앞서 나갑니다.
한 골에서 멈추질 않네요. 마지막 순간 팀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이 기세라면 좀 더 만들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레이카르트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거친 태클입니다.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리오넬 메시 어떤 활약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 가로채갑니다. 중앙에서 왼쪽을 봅니다.
흐름 좋아요.
먼 쪽으로 갑니다. 헤더! 아, 이걸 막네요. 다시 갑니다. 슛! 하비에르 사네티. 자, 흘러나오는 공. 자, 다시 한번 소유권이 바뀝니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일단 키퍼에게.
릴리앙 튀랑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자, 여기서 끊깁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루이스 수아레스, 루이스 수아레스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아, 파울 선언될 것 같아요.
옐로 카드. 스타드렌 전반전 앞서 나가면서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어, 남은 시간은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네, 경기 운영 측면에서 전반은 무리하지 않고 안전하게 보내는 편이 유리하겠죠. 하지만 수비적인 전술이 꼭 안전을 의미하지는 않거든요.
릴리앙 튀랑, 알레산드로 코스타 쿠르타, 다시 키퍼에게. 알레산드로 코스타 쿠르타, 로베르 피레스, 칸나바로 공 끊어냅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수비수 없 슛! 칸 선방! 아, 끊어집니다. 프랭키 데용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연결될까요? 로베르 피레스 먼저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네이마르, 메시, 메시! 위협적인 슈팅!
거리는 좀...
전반전 종료. 이제 십오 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한 골차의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반전은 계속해서 치고받는 양상이었는데요.
아, 이 대 일이라면 양팀 모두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점수 차이기는 한데요. 다음 득점이 이번 경기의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전 이 대 일로 마쳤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six, Frenkie de Jong. Number nineteen, Zanetti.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twenty-one, Xabi Alonso. Number eight, Karl-Heinz Rummenigge.
릴리앙 티랑 오늘도 든든하게 자리를 지켜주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네, 볼 다시 가져옵니다. 어, 노파울 상황인데요. 레이카르트 수비 성공합니다. 받을 수 있을지. 광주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판정은 경고군요. 직접 노려볼지도 모르겠네요.
자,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기회가 찾아왔는데요.
리오넬 메시!
광주, 지금 상황이면 아마 큰 신작을 활용하려 할 겁니다. 짧게 갔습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길게 앞쪽으로 투입. 로베르 피레스. 로베르 피레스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로드리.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반다이크 좋은 시야로 끊어냈습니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뒷공간을 봤습니다. 사이드를 봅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스타드렌 첫 번째 선수 교체를 할 것 같은데요. 사비 알론소, 정확한 패스 능력을 갖추고 있는 선수입니다. 메시, 루메니게,
아!
루메니게 들어갑니다. 이 골로 추격에 성공합니다. 또다시 동점입니다. 두 팀 대단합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과감하게 날린 슛이었는데요. 키퍼가 막기 힘든 각도로 시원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정말 볼거리가 넘치는 경기입니다. 이 골로 경기가 더욱더 재밌어지는데요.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가나요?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스타드렌, 아직까지 선수 교체가 가능한 상황인데요. 찔러줬는데요.
자, 이건 있어요.
네이마르, 이니에스타, 베켄바우어, 로드리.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가로챘습니다. 다시 키퍼에게 돌려줍니다. 키퍼 길게 찹니다. 끊어냈습니다. 이니에스타, 베켄바우어. 패스가 정말 간결한데요. 로드리, 뒷자 때립니다. 들어갑니다. 뒤집기에 성공합니다. 스타드렌 여기서 터지는군요. 역전골을 집어넣습니다. 에, 골 감각이 살아있네요. 정말 멋졌습니다.
오, 어려운 동작이었는데 골에 대한 감각이 거의 본능적으로 작동하는 선수입니다. 아, 역시 대단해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스타드렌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스타드렌 한 점 앞서 나갑니다. 프란시스코 콘세이상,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자, 기회인데요. 칸나바로 패스 가로챕니다. 공간을 봤습니다. 연결이 될까요?
들어갔어요.
루이스 수아레스, 수아레스! 슈마이켈 선방! 동점골 기회 아쉽게 놓칩니다.
실점 후에 적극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네요. 만회하겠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스타드렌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네이마르, 루이스 수아레스 슛! 슈마이켈 선방! 스타드렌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프란시스코 콘세이상
아, 옵사이드인가요?
뒷공간으로. 자, 여기서 열렸어. 슈팅! 아, 아깝게 동점 골 기회를 놓칩니다.
앞선 실점의 충격이 꽤 컸던 것 같아요. 좀 서두르는 측면이 있네요.
슈마이켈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여기가 승부처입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스타드렌 침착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공을 쫓아 들어가야 하죠.
프란시스코 콘세이상 전진합니다.
스타드렌 리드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지금 남은 시간이 엄청 길게 느껴질 겁니다.
힘든 건 모든 선수들이 마찬가지인데요.
Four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어, 이럴 때일수록 동료들끼리 서로 독려하면서 집중력을 끌어올려야 되겠습니다. 슛!
와!
스타드렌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어떻게 사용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sixteen, Cannavaro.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twenty, David Villa.
프란시스코 콘세이상, 비에이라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찬스입니다. 끊어냅니다. 흐름을 조절합니다. 추가 시간 사 분인 오늘 경기 여기서 종료입니다. 스타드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역전승이었습니다. 루드 굴리트, 오늘 경기는 완전히 동무되었습니다. Man of the Match에 선정됐습니다.
Please join me in wishing all the best for members of our fan club celebrating their
멋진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양팀 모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wedding anniversary today.
예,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